이 둔갑을 하는 거예요. 손님이 많을 때는 너무 많고 없을 때는 개미 한 마리 없는 거예요. 진짜. 근데 이 터가 무슨 터일까요? 라고 내가 기도를 했는데 신령님이 여우터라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.
네. 어, 어.
그래서 둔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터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명주신당입니다.
아, 이번 시간에는 좀 약간 좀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어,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
네.
지금 이제 여기에 오신 지 한 몇 개월 정도 되시죠?
이 집 온 지는 작년 오월에 왔어요.
네.
그러니까 한 팔 개월 정도, 팔, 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그쵸. 그 전에는 이제 다른 곳에 계셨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그러다 보니까 무당이 지금, 어, 살았던 집, 지금 그러면 이제 거기엔 또 다른 분이 들어가셨을 거 아니에요.
네. 음, 그렇겠죠. 네.
그러니까 무당이 살던 집에 들어가게 되면, 어, 과연 좀 뭐 운세가, 운, 운수가 좀 좋지 않을까.
네. 그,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. 저는 사실 달새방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이 집을 십 년 만에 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달새방 옮길 때마다 맨날 하셨던 얘기가 있어요.
그쵸.
아니, 갈 때 그 집에 있는 귀신 다 데리고 가야 된다고. <laughs> 어, 신, 신령님인데 집에 있는 귀신 다 데리고 가야 되고, 이 뭐 나중에 그 다음 들어오는 사람, 어, 귀신 본다 이런 얘기 들리면 안 된다고 막 주인께서 이런 얘기를 하셔요.
네.
무당이 살던 집은요, 오히려 더 깨끗합니다.
어,
만약에 제가 이 집에 들어와서도 솔직히 말해 수자령도 보고 화기라고 하는데 불에 타 죽은 귀신도 보고 젊어서 청춘에 죽은 여자도 봤어요.
네네.
근데 이 귀신들을 안 닦으면 내가 여기서 점을 볼 수가 없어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무당이 있었던 집은 사실 기도하고 그만큼 정성을 쏟고 이 도당을 깨끗하게 위해서 매일같이 우리가 기도를 하고 정한수를 맑히고 한단 말이죠.
음,
그래서 오히려 더 깨끗한데 모르시는 분들은 갈 때 귀신 다 데리고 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네.
만약에 집을 보러 가셨는데 어 약간 향냄새가 났다, 이 집에. 아, 향냄새.
향,
무당이 좀 있었던 집은 말하지 않아도 약간 느낌의 향냄새가 있어요.
어,
향을 계속 피우기 때문에 그 냄새가 어 이렇게 벽지에 조금씩 스며들어 있는 거죠.
그렇겠죠. 네.
음, 만약에 도배를 한다고 해도 냄새가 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그럼 아, 만약에 또 알고 들어갔다, 무당이 있었던 집이라는 거.
네.
그러면 그 무당이 잘 불렸는지 안 불렸는지를 보셔야 돼요. 그럼 여기서 잘 불렸냐 안 불렸냐를 어떻게 보냐.
음, 네.
무당이 손님이 많았냐, 그 집에서.
음,
손님이 많고 왕래를 많이 했다 그러면 그 무당은 잘 불렸던 무당이에요.
음,
그러면 사실 그런 집에는 들어가셔도 전혀 무관하고요.
어,
오히려 그 안에 깨끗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요.
음,
부정한 것도 없고 신이 계셨던 자리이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집에 이사를 가시면 오히려 대박이 나시고요.
어, 어,
만약에 갔는데 뭐 무당이 있었는데 몰라요. 뭐, 어? 뭐 좁게 살다가 얼마 못 살고 이사를 갔다든지 몇 달을 못 살았다든지 아니면 손님도 없었다든지 이러면 그 집은 안 가시는 게 맞죠.
네. 어,
우리가 보통 자살한 집이나 아니면 그 자리에 뭐 무덤터였거나 안 좋은 자리들을 사실 무당들이 좋은 자리를 가기보다는 좀 업이 두꺼운, 그러니까 사연이 있는 그런 집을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
네. 네네.
신령님이 일부러 그런 데를 보내요.
음,
그만큼 닦고 정성을 쏟아서 그 주변이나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다 거기서 일어나라고 그런 시험을 주기도 합니다.
음,
제일 처음에 제가 살았던 집은 여우터였는데요.
네.
이 둔갑을 하는 거예요. 손님이 많을 때는 너무 많고 없을 때는 개미 한 마리 없는 거예요. 진짜 근데 이 터가 무슨 터일까요? 라고 내가 기도를 했는데 신령님이 여우터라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.
네. 어, 어,
그래서 둔갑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둔갑하는 데도 있고 또 스님이나 우리 무당들이 앉는 자리는 우리 쉽게 말해서 센터를 보고 절터네 이런 데는 뭐 무당이 앉아야 되겠네, 어, 이 뱀터네 구렁이 터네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.
네네.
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이유가 이런 터에는 절 기운이나 아니면 신령님 기운이 있어야 음 기운이 양으로 바뀐다라고 해요.
음,
그래서 우리 집이 음산하고 뭐 이렇다. 근데 이런데 만약에 무당 선생님이나 아니면 스님이 앉는다. 그러면 그 도당은 양기운이 올라서 훨씬 더 대박나고 장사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다라고 합니다.
또 추가적으로, 어, 이게 좀 불이 난 집이잖아요.
네. 네.
그런 데는 혹시 좀,
아, 불난집 대박이라는 얘기 있잖아요. 우리가 불난집에 뭐 누가 들어가도 그건 대박이 난다고.
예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우리가 꿈에서 불을 봐도 활활 타는 거잖아요.
네네.
그만큼 재물이 불려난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그 불이 탔는데 사람까지 죽었어.
음,
근데 만약에 그 자리에 무당이 앉았거나 스님이 앉았어요.
네.
그럼 염불천도하죠. 기도하죠. 그 공덕을 받아요. 그 영가들이.
음,
그럼 그 터는 더 대박 나는 거죠.
어,
그래서 그런 터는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정말 정말 좋은 터입니다.
어.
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